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오늘의 케미 바로 빅쏘입니다. 감사하게도 미국까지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써보게 됐습니다. 끝까지 한번 보시고 이벤트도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레빅이라는 이름을 달고 빅쏘에서 출시된 케이스입니다. 이제 한국에서 디자인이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made in Korea인 거죠. 그래서 레빅 케이스 이렇게 있고, 레빅 케이스 같은 경우는 두 종류가 출시가 됐다고 해요. 한 종류는 스킨, 그러니까 좀 얇은 거겠죠. 그리고 하나는 터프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두껍게 나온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요거 두 개 다 한번 열어보고 바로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뜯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포장 상태는 깔끔해요. 딱 있을 것만 있고. 자, 먼저 보여드릴 것은 레빅 스킨 케이스입니다. 자, 딱 보면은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이에요. 약간 그 딱딱한 느낌이 있는데 폴리카보네이트 치고 이 느낌이 되게, 이 외부에는 또 anti fingerprint 코팅, 그러니까 지문 방지 코팅이 돼서 오염을 최소화한다고 합니다. 폴리카보네이트 자체가 원래 오염이 잘 안 되는데 AF 코팅까지 돼 있다고 하니까 조금 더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사실 폴리카보네이트 제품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예쁘게 사용하기는 최고지만 보호에서는 조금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낙하를 하거나 이럴 때 충격을 그대로 먹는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내부에 이제 유막 방지를 위한 코팅이 들어가 있고 하단 부분은 약간 반 오픈형으로 되어 있네요. 일단 착용을 한번 해봅시다. 오, 되게 쉽게 착용이 가능한데요? 이 스티커는 떼버릴게요. 좋은데요, 여러분? 살짝 밝은 빛에서 보면 이런 느낌. 마이크 스피커 홀 딱딱 맞게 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이기 때문에 보호보다는 딱 생폰 느낌의 그 느낌을 가져다 준다는 거. 뭔가 되게 좀 약간 이런 느낌? 달라붙는데 근데 지문은 안 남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코팅을 되게 신경 쓴 제품이다. 손에 쥐었을 때 만족도가 꽤 괜찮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카툭튀에 딱 맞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래서 스킨 같은 경우는 어떤 분께 추천드리면 좋을까? 이런 생폰 느낌이 나는 폴리카보네이트 케이스를 찾으셨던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 버튼이 열려있는 형식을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버튼이 열려있어도 난 상관없고 이렇게 하단 부분도 좀 열려있어도 상관없는데 나는 그냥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에 이렇게 변색 없고 깔끔한 케이스를 원했다 하면은 이제 빅쏘의 레빅 케이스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거는 이 AF 코팅이 제가 써본 폴리카보네이트 중에 제일 좋네요. 지금 되게 손에 착 감기고, 아, 이걸 딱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무게 같은 경우는 13g, 그쵸. 폴리카보네이트 케이스는 요렇게 돼야 제맛이죠. 자, 미니의 레빅 케이스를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측면 요런 느낌으로 떨어지고요. 깔끔하죠. 버튼은 다 오픈형, 카툭튀도 보호가 됩니다. 하단 부분은 살짝 이렇게 열려있고 마이크 스피커 홀 딱 맞게 떨어지고, 그리고 아까는 제가 아이폰 12 프로가 실버라서 잘 캐치를 못했는데 요런 부분들의 디테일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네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결착되는 부분이고 여기까지 살짝 이렇게 마감되어 있는 게, 그래서 요거는 확실히 빅쏘가 디자인을 할 때 신경을 많이 썼구나 하는 거를 여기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레빅 터프 케이스입니다. 아까 스킨 케이스가 되게 얇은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이었다면 빅쏘 터프 케이스 같은 경우는 TPU와 폴리카보네이트 혼합 재질로 충격 흡수에 매우 뛰어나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12 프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12랑 12 프로는 같이 호환이 된다는 거. 12부터는 유난히 스테인레스 부분에 지문이 많이 묻어서 케이스를 착용할 때 좀 안 예쁘게 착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닫게 되는. 착용은 정말 쉽습니다. 한 번에 그냥 쑥 들어가 버리고, 그리고 에어 쿠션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그리고 카툭튀도 아주 딱 맞게 막 요런 형식의 케이스를 제가 몇 번 보여드렸죠. 여기 스피커랑 마이크 홀이 이렇게 닫혀 있고 전방에서 반사돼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어설프지 않고 되게 꼼꼼하게 디자인을 했어요. 이게 버튼도 아주 잘 눌려요. 딸깍딸깍 구분감 있게 눌리고요. 코팅을 했다고 하는데 이 녀석도 아까 보여드렸던 스킨처럼 촉감이 되게 좋아요. 요 터프 케이스는 핸드폰을 되게 감싸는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약간 든든하게 보시면 여기 부분이 되게 딱딱하게 잘 돼 있습니다. 무게는 평균보다 약간 높긴 한데 또 막 30g까지는 안 가고, 근데 되게 큰 케이스나 두꺼운 케이스에서만 보여드릴 수 있었던 구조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하면, 자, 미니도 한번 보고 넘어갑시다. 이렇게 작은 미니에도 불구하고 스피커랑 마이크 홀 이런 것도 잘 똑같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액정 보호 필름 이상으로 보호가 되기 위해서 살짝 더 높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도 고려할 만한 부분인 것 같네요. 카툭튀는 당연히 깔끔하게 잘 보호가 되고요. 약간 전체적으로 약간 이런 느낌의 케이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요거는 프로맥스고요. 프로맥스의 빅쏘 터프 케이스를 끼운 상태입니다. 밸런스를 맞출 수 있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바닥에 놓았을 때도 이렇게 막 덜그럭덜그럭 거리지 않는다는 거, 이런 건 참 잘 만들었네요. 엄청 크게 나오진 않는데 밑에 살짝 이렇게 유막이 생기더라고요. 측면에는 도트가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유막이 생깁니다. 요건 좀 보완이 되면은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로고 같은 걸 빼고 유막을 방지할 수 있는 도트를 넣는 거죠. 최고의 케이스가 될 수도. 이렇게 케이스만 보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보통 케이스를 구매하실 때 강화유리도 같이 구매를 하잖아요. 일단은 2.5CX 같은 경우는 두 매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설명서나 이런 간단간단한 구성품들도 들어있고 완전 막 그런 풀 커버 느낌이 아니라 전체 다 덮는 형식이긴 한데 테두리까지 그렇게 형식이 표현이 되어 있는 그런 재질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강화유리고요. 글라스 4D 같은 경우는 이렇게 cradle도 나와요. 그래서 부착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있고 빅쏘 있습니다. 사실 빅쏘 강화유리는 제가 아이폰 SE2 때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서 조금 낯이 익으실 거예요. 그래서 가격적인 면을 생각하면 2.5 CX 이거 두 장 들어있으니까 한번 실패해도 충분히 도전할 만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나는 그래도 테두리까지 싹 덮는 뭔가 더 고급스러운 걸 원한다. 그럼 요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12로 넘어오면서 액정이 평평해졌기 때문에 사실 이런 강화유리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지금 제가 뭐 이렇게 밀고 하는 거 없이 살짝 올려놓으니까 부착이 돼버렸습니다. 요거 괜찮아요. CX 괜찮네. 아무래도 자사 제품이고 하니까 딱 맞게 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거의 빈틈없이 딱 맞게 떨어져요. 2.5CX랑 호환성을 봤을 때 밀리거나 이런 거 없이 딱 맞게 떨어집니다. 요것도
2.5CX 강화유리랑 딱 맞죠? 그래도 어쨌든 다른 기종과 동일하게 여기 터프 케이스 같은 경우는 살짝 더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놓았을 때 바닥과 지면과 강화유리가 닿지 않게 되어 있고요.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카메라 강화유리도 보내주셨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강화유리다. 이렇게 두 매가 들어있고 접착은 아주 잘 됐습니다. 그리고 강화유리와 카메라의 실제 간격도 보시면 요 정도 느낌 나고요. 글라스 2.5 CX 카메라 강화유리 이렇게까지 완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완전체인 거죠. <laughs> 빅쏘 완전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력이 약하긴 한데 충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스킨은 아무래도 0.8mm 얇기 때문에 조금 더 자력을 잘 받아주는 것 같아요. 일단 레빅 스킨 케이스 같은 경우는 확실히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얇고 가벼운 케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 스킨 케이스는 보호적인 측면이라든지 버튼이 열려있고 하단 부분도 살짝 열려있는 형식이기 때문에 얇고 가볍고 심플하고 변색 없는 케이스 추천, 그런 분들께 요 레빅 스킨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이제 나는 좀 튼튼하고 듬직하고 잘 덮이고 에어 쿠션 다 있고 그런 걸 원하셨다면 이 TPU와 폴리카보네이트의 혼합 재질인 레빅 터프 케이스 요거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호력에서도 우수한 데다가 이렇게 뭐 또 스테레오 사운드 기능까지 탑재를 했기 때문에 꽤 믿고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관련 내용은 제가 고정 댓글 영상 더보기란에 또 남겨놓을 테니까 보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품에 대한 궁금증은 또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끝!